슬라임이 오면 이제 이쪽 구석으로 끌어들인 다음에 왼쪽으로 먼저 뛰세요. 그러면
네.
제 아마 저한테 어그로 있을 거라 어느 정도 오면은 왼쪽으로 호다닥 뛰어가세요. 슬라임, 예, 왼쪽으로 해서 저기 너무 호다닥 뛰어가요.
여기요? 네.
지금 움직이세요.
아, 여기로 가면 되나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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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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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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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아, 네, 들어. 안 돼, 안 돼!
어어어, 잠깐, 내가 뉴비를 죽였다! <laughs> 내가 뉴비를 <laughs> 죽였다. 잠깐만. 내가 뉴비를 죽였다. 잠깐만. 피축, 저건 좀, 잠깐만, 잠깐만, 선생님, 잠깐만요, 선생님, 잠깐만요. 저에게 이러지 마세요. 와, 저에게 이러지 마세요. 아, 제발, 나 달리기 못해. 됐다. 내가 뉴비를 죽여버렸는데. 아! 아, 나 죽었다! 나 죽었다! 아이, 젠장! 싫어, 싫어.
나 안 죽음.
이게.
그분한테 폭탄 던지려 했는데.
미친 거 아니야, 이 사람?
잠깐만. 뭐야?
우리 버러운 거 하나도 없어.
듣고 있었는데 죽이겠다라는 소리를 하고 있었구나.
손전등도 다 잃었어.
아, 이런.